첫 번째는 이제 매출액, 매출액 총이익률하고 이제 영업이익률, 매출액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은 뭐 차트 공부도 중요하고 뭐 테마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재무제표는 알아야 되는데, 재무, 재무제표를 공부하는 데 있어가지고 한계도 있고요. 그리고 재무제표를 공부한 함에 따른 보람이 사실은 많진 않죠. 그게 대한민국의 어떤 주식시장의 현실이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알아야 되고 이 상관관계를 알아야 되는 것이 이제 매출액 총이익률, 영업이익률, 매출액에 대한 내용입니다. 뭐 그 외에 뭐 고정비라든지 판관비라, 판관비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부채 비율, 비율이라든지 이런 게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재무제표가 공격적으로 좀 활용될 수 있는 것이 매출액 총이익률, 영업이익률, 매출액입니다. 이제 왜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요. 제가 바로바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제가 칠판을 좀 준비를 했는데, 일단은 이제 매출, 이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먼저 요런 게 있어요. 재무제표 보면은 되게 쉽게 돼 있습니다. 되게 논리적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여기 보시면은 여기 포괄손익계산서 있죠. 여기 보면은 매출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돈이 들어와요. 돈이 들어온 다음에 매출 원가를 빼요. 원가가 이겠죠. 그러면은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매출의 총이익이 나옵니다. 이익이 아니라 매출 총이익입니다. 거기서 판매비, 판매할 때 쓰는 비용들, 그 다음에 이거를 관리할 때 쓰는 비용들을 뺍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빼기, 빼기, 빼기예요. 그죠? 빼기, 빼기, 빼기인데 판관비, 인건비, 어, 유무형 자산상각비, 연구개발비, 광고선전비, 판매비, 관리비 이 외에 여러 가지 더 있지만 이 키움에서는 굵직하게 이렇게 나오고요. 그걸 뺀 게 이제 영업이익입니다. 그렇죠? 제가 말씀드리는 오늘의 내용은 영업이익률과 매출액하고 매출 총이익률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어, 주식시장에서 재무제표는 후행성이기 때문이에요. 이걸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재무제표는 재무제표는 어, 후행성이다.
왜냐면은 T 플러스 사십오 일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일월 플러스 사십오 일. 그러면 언제죠? 이월 십오 일입니다. 그 다음에 삼월 플러스 사십오 일이면 몇이에요? 오월 십오 일. 그 다음에 유월 플러스 사십오 일은 얼마예요? 팔월 십오 일. 그 다음에 구월 플러스, 아니 십이월이죠. 죄송합니다. 구월 플러스 사십오 일은 얼마예요? 구월 플러스 사십오 일은 삼, 육, 구 플러스 이 더하면은 십일월 십오 일입니다. 그쵸? 요때 기한 안에 발표를 해야 됩니다. 이월 십오 일 안에 일 분기 실적 발표해야 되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월 십오 일 안에 사 부, 전년도 사 분기 실적, 그 다음에 연간 실적 발표해야 되고요. 오월 십오 일 안에 일 분기 실적 발표해야 되고요. 유월 십오 일 안에, 아, 팔월 십오 일 안에 이 분기 실적 발표해야 됩니다. 십일월 십오 일 안에 삼 분기 실적 발표, 이미 후행입니다. 여기에 뭐 해야 됩니까? 결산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이 주에 더 후행이 있어요. 그래서 사십오 일 플러스 십사 일 해가지고 결국에는 한 대략 육십 일 정도의 후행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제표 숫자를 보고 투자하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나 이 후행성을 적어도 선행으로 땡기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는 영업이익률, 영업이익, 매출액, 당기순이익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 매출액입니다. 말 그대로 매출액은요, 결국에는 시장, 어, 점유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시장의 전체 그 시장 규모가 있습니다. 일 조예요. 근데 일 조인데 이 회사가 삼천억을 해요. 매출액을. 그러면 삼분의 일 정도 하는 거죠. 그렇죠? 정확히 말하면은 어, 십분의 삼 정도 합니다. 삼십 퍼센트 정도 합니다. 그런데 매출액이 늘어나고 있냐 줄어들고 있냐가 매우 중요한 게 뭐냐면요. 많은 사람들은 매출액이 늘어난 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은 매출액이 늘어나는 과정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시장에서. 예, 일반적인 기업들이 매출액이 성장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매출액이 성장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첫 번째, 어, 시장이 선전, 성, 성장한다.
그러니까 피자가 요만했는데 내년 되니까 피자가 커졌어요. 더 커졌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매출액이 이만큼 늘어나겠죠? 내, 내가 이만큼 먹고 있으면 원래는 이만큼이었는데 피자가 이만큼 늘어났으니까 이만큼 성장한 겁니다. 그건 뭐예요? 내가 어, 삼 등 안에 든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내, 내가 삼 등 안에 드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또 별개로 말씀드리겠지만은 매출액이 성장한다는 것은 시장이 성장했다. 그럼 야, 뭐 시장이 성장했는데 네가 뭘 잘했냐? 그게 아니라 삼 등까지만 이 시장의 파이를 시장이 늘어난 만큼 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차전지 시장이 뭐 이십 조다, 백 조다 라고 하면은 내년에 백 조가 백십 조가 됐어요. 십 퍼센트 늘어났죠. 내 매출액이 십 퍼센트가 안 늘어나면은 그거는 삼 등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매출액이 그 다음에 뭐냐면은 내가 잘했을 때. 내가 잘한 건 뭐냐면 결국에는 순위가 있죠. 일 등부터 뭐 십 등까지 있겠죠. 그리고 경쟁하지 않는 독점기업 같은 경우는 일 등부터 뭐 삼 등까지 있을 겁니다. 내 순위가 바뀐 거예요. 내 순위가. 내 순위가 바뀐 게 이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시장이 성장하는데 내 순위가 바뀌어요. 플러스 경쟁 기업이 망했어요. 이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주-, 진짜 중요한 내용이에요. 매출액이 늘어나는 여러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시장이 성장하는 거, 두 번째는 어, 내가 순위가 바뀐 거, 세 번째는 시장도 성장하고 내가 순위가 바뀌는데 기존 기업들이 망한 거. 이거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시장 성장률과, 어, 그거보다 더 올라간다고 하면은 회사가 기술 경쟁력, 뭐 캐파 경쟁력, 가격 경쟁력을 얻으면서 올라갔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매출액이 늘어나는 것이 선행입니다. 선행. 왜 선행이냐고 하-, 선행이 하냐면은 보통 매출액으로 멀티플을 계산하기가 쉽지 않고요. 두 번째는 이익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뉴스가 이런 뉴스가 나와요. 어떤 뉴스가 나오냐면 영업, 예를 들어 보세요. 매출액 오천억인데 이게 육천억이었어요. 근데 영업이익이 이백억인데 백팔십억이 됐어요.
그럼 어, 이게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이거를 좋다 나쁘다를 결정하려면은 보통 영업이익이 이백억에서 백팔십억으로 된 게 어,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 감소했다. 이렇게 나오면 어떻습니까? 이거는 뭐 주가가 떨어지겠죠. 그럼 잘 생각해 보면은 이게 왜 영업이익이 떨어지는지를 봐야 돼요. 그리고 더 악질인 애들은 뭐냐면은 여기에 뭔가 비용을 소비해가지고 어, 당기순이익이 예를 들어 백오십억이었는데 이게 뭐 오십억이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백오십억에서 백억 감소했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감소했다. 이렇게 뉴스를 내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매출액은 늘어났는데 영업이익은 가-, 조금 감소했어요. 당기순이익이 작살났어요. 이걸 왜 그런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매출액이 늘어났다면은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선행지표이기 때문에 이거를 꼭 기억을 해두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면 요런 상황은 왜 생기냐, 요게 요거를 설명할 수 있는 것이 두 번째, 어, 매출 총이익입니다. 이익률. 여기는 뭐가 빠지냐면요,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매출액에 매출 원가가 빠지죠. 그 매출 총이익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판관비가 빼요. 그래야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매비, 관리비, 결국에는 고정비가 빠진 금액이 영업이익이에요. 고정비가 빠진 금액. 고정비는 뭐냐? 여러분들 매, 한 달마다 뭐 써요? 아파트 사시면 관리비 내시죠? 정수기 렌탈료 내시죠? 핸드폰료 내시죠? 인터넷비 내시죠? 티비값 내시죠? 그거 여러분들이 쓴다고 안, 안 쓴다고 안 냅니까? 내실 거 아니에요. 그죠? 냅니다. 무조건 내요. 그게 고정비예요. 내가 우리 집에서 사업을 하면 그게 판관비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중요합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사를 했어요. 더 큰 집으로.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 영업이익이 잠깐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매출액이 늘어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가적인 것들을 제외하고 얼마의 이익을 낼 수 있냐, 이익률을 낼 수 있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거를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보통 옛날에 뭐 이, 이런 거 많이 썼죠. 그러니까 한 개 한계 이익. 네. 극한의 이익은 결국에는 거의 비슷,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매출, 총, 이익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얘기를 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매출액 하나 파는데 백 원이에요. 이 백 원의 구조를 보니까 원가가, 원가가 오십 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기타 비용들이 막 있어요. 뭐 임대료도 있고, 뭐 전기료도 있고, 수도세도 있고, 인건비도 있고, 알바 돈 줘야 되고, 퇴직금도 줘야 되고, 어, 유지보수도 해야 되고, 마-, 맞습니다. 그게 이제 오십 원이에요. 그러면은 얘, 얘 영업이익은 얼마입니까? 영 원이에요. 영 원. 빵원이에요. 빵원. 남는 게 없어요. 빵원이죠. 그러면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재무제표에서는 매출액 빵원이다. 아, 영업이익이 빵원이다. 돈이 안 남는다. 그쵸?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근데 갑자기 와가지고 자산 재평가를 했더니 노후화된 뭔가 있어가지고 그게 마이너스 뭐 백 원이 찍혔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적자예요, 적자. 적자로 뜨는 거예요. 근데 요걸 봤을 때 잘 이걸 뜯어보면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하나 팔았을 때 요거죠. 그쵸? 하나 팔았을 때 요거예요. 그런데 내가 일조 개를 팔면, 일조 개를 팔면 이게 거의 영에 수렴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오십 원, 일조 원 어떻게 됩니까? 원원 지워지고 거의 영, 영에 수렴을 하게 됩니다. 그쵸? 그럼 뭐예요? 이게 영이에요. 그러면 영업이익률 몇 프로예요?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액 총이익률은 결국에는 한계 이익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한계 이익은 결국엔 이 회사에 최대한 이익을 낼 수 있는 포텐셜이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시설 투자, 공장 증설을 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가 원래 오천 개 만들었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를 만 개를 만들어요. 보세요. 그쵸? 자, 근데 이게 오십 원이었고요. 오천 개를 만드는데 오십 원이 들었어요. 매출액은, 아, 그 판가는 백 원이에요. 공장 증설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오십 원은 똑같겠죠.
근데 또 달라요. 내가 늘어났기 때문에 원가 경쟁력이 생길 수가 있어요. 왜냐면 구매에서 조금 더 내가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어쨌건 그건 미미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두 배로 늘-, 늘어남으로써 뭐가 되냐면은 내가 이 오십 원이 얼마가 돼요? 이십오 원이 됩니다. 물론 이상적으로 이십오 원까지 되지 않겠지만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영업이익이, 영업이익률이 영 원이었던 게, 영 퍼센트였던 게 몇 프로가 되냐면은 이십오 퍼센트가 돼요. 근데 요때 영 원이었을 때 우리가 뭘 계산할 수 있어요? 매출액 총이익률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한계이익을. 한계이익이 몇 프로예요? 오십 퍼센트죠. 오십 퍼센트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 얘는 매출액이 늘어나고 공장 증설하면 분명히 커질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은 어? 야, 공장 증설했는데 지금 한계 이익 자체가 원가가 팔십 원이에요. 그리고 고정비가 이십 원밖에 안 돼요. 이거 공장 늘려봤자 얼마 줄겠어요? 얼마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매출 총이익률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제가 이제 이차전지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뭐냐면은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 재무 비율을 보시면 매출 총이익률이 십사 퍼센트예요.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면요, 결국엔 공장 증설을 해도 어렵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파악을 하시면 좋고, 조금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요게 이제 조건 검색식으로 이게 없어요. 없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것들을 조금 표현을 하시면 찾아보셔가지고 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 간과하지 마시고, 여기에 매출 총이익률이 상당히 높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을 선별을 하시고, 그런 기업들의 산업이 괜찮은 산업이고, 그런 기업들이 순위 삼 등 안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꼭 이해하셔가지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